아니지 주용아.
아, 맞지. 아니, 아니, 아니.
빨리 레디.
레디해.
빨리 고하라고.
주사위 던질 순서를 정합니다.
주, 주용아 진짜 제 리얼 정신 차리고 주사위 하나하나에 혼을 실어.
빨리 골라.
뭐냐, 이거.
나 골랐는데?
누가 안 고른 거야? 주, 주, 뭐야?
나도 골랐는데?
내가 안 골랐구나.
오케이.
미안하다.
두 번째가 제일 좋지.
쿠지락스, 쿠지락스.
내, 내가 고른 게 다른 애 거였어.
인성.
자, 주사위 손맛 좀 볼까나?
주용아 진짜.
더블.
와, 저 새끼
<clears throat> 규영아,
내가 준영이랑
저 새끼 주사위 존나 좋은 거 쓰네.
가자. 규영아, 가자.
더블.
와, 그 주사위 어디서 난 거냐?
너 주사위 어디서 났냐, 근데?
칠.
몰름?
와, 계속 가.
My turn.
진짜 템빨전 진짜 오지게 한다.
아싸! 더블.
이 씨발 새끼들아!
존나 웃겼다, 씨발. 존나 웃겼다. 존나 웃겼다.
우린 거야, 뭐.
칠.
존나 웃겼다.
핫.
나이스.
어, 우리 집이.
아싸! 더블.
야, 주사위 진짜 존나 사기인데?
팔.
뭐가 막
핫. My turn.
올림픽 개최 있어?
내가 씨발 주사위로 장난치지 말랬지.
없어. <laughs> 씨발, 존나 웃기네.
그렇지. 더블.
야, 뭐야, 너도 장난치잖아, 씨발로만.
핫. 공격할 도시를 선택하세요.
우리 땅밖에 없, 우리
뭐 공격할 도시가 없잖아, 근데
My turn.
땅밖에 없는데?
미친놈아.
우리 땅밖에 없어.
공격할 도시가 없잖아, 미친놈아.
육.
지금, 지금 님도 장난질 하고 계세요.
우리 땅밖에 없어.
육.
진짜. 주용아 지금 뭐, 뭐 하는 거야? 너 지금 뭐 하고 있어, 주용아?
더블.
카드 뽑고 있지, 열심히.
음!
<laughs>
그거야, 주용아.
야, 주용아, 아, 주용아, 아.
그거라고, 주용아. 주용아 뭔지 알지?
야, 어디냐?
뭐, 뭐, 뭐 고를지 알지?
어디냐? 어딘데, 어딘데, 어디?
뭘, 뭘 고르든 일단 아니라고 고르.
아, 당연히 위에 프라하지. 주용아 뭘, 뭘, 뭘 생각하는 거야?
두바이, 두바이.
프라하지, 주용아.
주용아. 주용아, 두바이, 두바이. 두바이지, 아.
아,
답답하다.
주용아 일단 그냥 항상 비싼 것만 그냥 생각해.
사.
그렇지, 봐봐.
육.
야, 규영이, 야, 규영이
와,
잠깐만,
가자, 가자!
빡쳤네.
야, 저거 뭐 있다니까.
규영이 제대로 하네.
십일.
야, 규영이 제대로.
아니, 씨발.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아니.
인수 안 해? 아, 했네?
있어, 이미. 아니, 거기 우리 집인데.
돈, 나 돈 반 됐다, 주용아.
오.
오졌다, 오졌다, 오졌다.
야, 너 똑바로 안 해?
<laughs> 주용아, 돈 반이다.
어? 야, 똑바로 해.
<laughs>
팔.
놈아.
육.
야, 야, 미쳤다.
My turn.
관광지 독점해야겠다. 아니, 근데 해운대 먹었네, 이미.
칠.
다 먹어야 돼, 우리가.
주용아 다음 파리야, 파리. 너 파리 가야 돼.
십일. 아, 샹.
주용아 축제 우리가 먹어야 돼. 축제 우리가 먹어야 돼.
축제 우리가 진짜 먹어야 돼.
삼.
아, 넣었다.
뭐 하는 거야, 주용아.
음.
아니, 근데 아니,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여기, 여기 있으면 안 걸려.
나쁘진 않아. 나쁘진 않은데.
아싸!
나쁘지 않아, 여기.
더블.
아, 축제 우리가 먹어야 되는데.
아, 저 축제 우리가 먹었어야 되나.
오.
야, 라인 독점하면 우리가 이기지 않냐?
My turn.
그렇지?
라인 독점 가자, 라인 독점.
그렇지. 더블.
나 먹었는데?
안 되겠네.
아이고.
<laughs> 바로 먹는데, 씨발.
너
도시를 인수했어요.
잘했는데?
그만 좀 사!
씨바 그런 거 없어요.
My turn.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나는 내 걸 다 처먹을
구.
오케이, 프라.
거예요.
칠.
아!
아, 잘
주용아.
또 마이크, 씨발.
걸려, 쟤.
씨발, 마이크 뭐야, 저거.
주용아, 축제 우리 다 뺏겼다고, 주용아. 우리 축제 다 뺏겼어.
아니, 근데 우리가 먹으면 돼. 우리가 여기 쪽 먹으면 돼.
어, 야, 독점이다.
공격력
이쪽 먹으면 돼.
어?
두 배.
우리 이쪽 먹으면 돼.
아, 아직 싸, 아직 싸, 괜찮아.
아테네 가자. 아, 그래. 일단 여기라도.
와, 베를린? 아, 컬러
My
일단 독점 막아야지.
독점 내야 되는데.
오,
알았어, 알았어.
니들 거야.
알아, 알아.
삼,
어, 먹어.
아, 먹겠는데?
아.
먹겠다. 아, 그 도전 풀렸다.
아니야, 아니야. 지금 괜찮아, 지금 괜찮아.
아, 짓지 못하네.
오,
내가 저기 걸려야 되는데.
핫.
어?
아, 어?
Nice, nice, nice. 아. High low, high low, high low.
뭐야? 아, 하나, 둘, 셋, 가자.
성공?
어, 아, low low, low low로 가자, low low.
로우 로우. 하나, 둘, 셋.
성공?
어어어.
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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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이.
그만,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오케이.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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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아.
그만해. 백만이야. 그래도 백만이야, 주용아.
와, 갑자기 일 등 됐네, 쟤. 세계여행 가자.
그렇지. 더블.
뭐 나쁘진 않아. 세계여행 가자.
팔.
아니.
건물 올려줘, 그냥 내 거.
My turn.
세계여행 가자.
사,
아, 괜찮아, 괜찮아. 이 정도 괜찮아. 넌 너 괜찮지.
내 거야, 내 거야. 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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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어.
어.
삼.
아, 아니야.
어, 나쁘지 않다.
어, 어차피 얘, 얘.
이거 돈 먹은 걸로 비싼 데 하나 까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렇지.
이렇게.
더블.
어, 오케이, 오케이. 올려, 올려, 올려.
어, 어.
아.
오,
아, 아직.
아.
아, 아니야, 아니야, 주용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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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어, 살 수 있어? 살
아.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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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수 있어? 살, 먹, 살 수 있어?
먹어, 먹어.
먹어, 그럼 먹어.
아, 걸리면 안 되는.
그럼 먹어.
아, 씨.
우리도 축제 있어야 돼, 주용아.
아,
사.
아.
좋았어.
잠깐만, 세금 얼마야?
My turn.
비싸다.
한 바퀴 더 돌면은 저, 뭐, 뭐, 뭐였지, 여기?
오.
아싸!
보고타 존나.
좋았어,
야,
아, 아, 아,
좋았어.
이 인수 못한, 인수 못하지 않냐?
아!
도시가 인수되었어요.
존나 사기야, 진짜로.
야.
와, 진짜 에바야, 저거.
와, 씨발, 진짜 존나 사기야.
육.
아니, 님들이 템빨전 하면서, 아!
좋아.
뉴델리. <laughs>
먹어, 먹어, 먹어.
야, 이거 먹지 마. 여기, 여기 먹히면 안 되는데?
도시를 빼앗겼어요.
아니야, 아래, 아래, 저, 저건 괜찮아. 어차피 저거 얘 진짜 못 지어.
그렇지. 더블.
여기 가서, 지어야, 아.
우리 다 두 바퀴라서.
팔.
오사카. 그래, 여기 괜찮다. 여기 먹자.
어?
야, 주용아, 너, 너, 아, 너 세 개 못 짓지?
아, 이것도 독, 아, 독점이긴 한데. 북한, 북한.
아싸!
응, 아직
아.
더블.
아니야. 한, 한 바퀴 더 돌아야 돼.
호텔 올려줘, 호텔.
내가 그러면 내가 집 가가지고 뉴욕이나 서울 더 지을까? 서울 지을까?
아!
원하는 도시를 선택하세요.
지금 가지면 안 돼!
서울, 나, 나 집 갈게, 일단.
아니, 우리가 무조건 저기 있잖아.
도시를 선택하세요.
카이로, 저기, 저기 방향을 먹어야 돼. 방콕 여기 방향을. 여기가 진짜 잘 걸려.
주용아, 근데 우리 한 방에 큰 거 가야 돼.
카이로 방콕?
십,
카이로 방콕은 돈 얼마 안 받아.
응. 아니야, 그래, 아니야, 카이로 방콕 그래도 올려도,
십일.
뭐야, 너 돈 얼,
카이로, 백, 카이로 백만 단이야. 그냥, 그냥. 좋아, 좋아, 좋아.
와.
주용아, 잘했어, 잘했어.
어디, 어디, 어디?
와.
오바야.
주용아, 잘했어, 잘했어.
야, 이러면 서울 랜드마크잖아.
어디로 가, 어디로 가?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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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서울 가지? 내라, 이 새끼야.
아싸! 더블. 십이.
아, 뭐야, 못 지어?
핫.
못 줘, 못 줘.
아, 그냥 집만 간 거야?
어.
일단 얘 보내고.
아, 개까비다.
어, 얘 보내면 안 되는데.
와.
여기서 견제하면 되는데.
일단 이건 짓고.
나가야 돼.
저, 저쪽 라인 저건 안 되네, 저거. 이쪽 라인 니가 먹고.
나 돈 없다. 망했다.
십일.
뭐 하나 걸리기만 해봐.
아.
어? 좋네.
하나 먹자. 하나 먹어도 돼. 이 정도 돈이면은 먹어도 돼. 먹,
그건 못 먹어.
아싸!
오케이.
먹, 먹을 수가 없네.
와! 개망했다.
서울, 서울, 서울.
비행료 면제.
아싸! 더블.
이거지.
두 번째 더블?
자, 가자, 가자. 다 지어. 내, 내가 글로 갈게.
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주용아 할 수 있지?
오케이. 다시
아.
너
와, 다시 와, 다시 와.
My turn.
할 수 있지?
약자가, 이,
육.
아, 망했다.
그, 죽, 죽었다, 너.
주용아 미안하다.
매각 대상을 선택 후
어, 죽었어. 야, 괜찮아,
<laughs>
완료 버튼을 눌러주세요.
안전해야?
팔아, 팔아,
팔아?
조졌다.
팔아. 서울 팔면 돼. 서울 팔면 돼.
야, 서울 팔지만, 팔기만 해봐, 씨발, 야.
런던 팔아, 런던.
뉴욕, 서울 저 팔기만 해봐, 저거. <laughs> 아니야, 맘대로 해, 맘대로 해.
런던 팔자.
다 팔고 그냥 그걸 사.
아, 런던 못 파네?
야, 다 팔고 그냥 그걸 사. 매각을 해. 매각을 한 다음에.
구해, 에, 맘대로 해, 맘대로 해.
야, 어차피 서울 통행도 못 받는 거 팔아.
응.
<laughs> 서울 어차피 팔아, 영원이야.
야, 영원이야, 영원. 아, 대출했네.
아, 팔까 했는데 그냥 대출할게.
아, 또 지금.
에이.
아,
부에노스 팔지? 저거.
팔. 아.
오!
삼.
오케이.
야, 서울 못 먹냐, 저거?
야, 나 아직 두 바퀴냐?
아, 저 사겠다.
야, 나 몇 바퀴야?
야, 랜드마크, 랜드마크, 랜드마크. 주용아 랜드마크.
와,
랜드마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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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랜드마크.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바로 랜드마크.
와.
바로 씨발 그냥 빡, 빡, 버려, 그냥.
구. 핫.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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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My turn.
어?
와, 씨발 어떡하지 나 진짜.
어?
야, 저거 서울 못 사냐?
못 사. 나, 나 아직 랜드마크
오.
너 로마 아니면 로마 와야
아니라서 못 사.
와, 나이스.
돼. 아, 다행이다, 아, 다행이다. 아.
음.
랜드마크 건설. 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씨, 저거까지 먹히네.
아이.
이거 독점인데.
나이스. 주용아 잘했어. 내가 안 팔게 잘했잖아 주용아.
아, 이런 독점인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거, 이거 팔았으면 이제 큰일 났다, 야. 아.
칠.
일단 짓고.
하나 올려줘.
My turn.
<clears throat> 방콕 가자, 방콕.
육.
괜찮아. 주영, 주영이도 뭐 하나 걸리면은 막 매각해야 돼.
아씨.
주용아 우리 둘 다 현금 없는 거 알지?
현금은 없는데.
십이!
아싸!
아.
더블.
아, 나쁘진 않은데.
아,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방, 방콕 가자.
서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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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
서울, 아, 씨,
아씨.
국세청 좋았다.
거기 세금이야.
아, 국세청 아주 좋은 타이밍이야.
육.
다시 카드 하나 먹고.
아,
원하는 생활 활동. 아이씨, 이거는 뭐.
아야, 아야, 준, 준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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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준혁이.
준혁이야? 규영이가 아니라?
어, 준혁이, 준혁이, 준혁이 하라고. 준혁이 선택하라고. 준혁이.
했어, 했어, 했어.
안 했잖아.
공격을 방어했어요.
어, 했네. 미안.
어차피, 어차피 못 쓰는 거, 그냥.
방패죠?
<laughs> 어차피 못 쓰는 거.
준혁이, 아니, 규영이 그 주사를 막는 게 나을 것 같았는데?
십일.
아니야, 저거 행운 아이템이 그거야.
My turn.
카드, 카드일걸?
주사위 못 막아. 주사위 내 거 그냥 자체 주사위.
주사위가 행운 아니었어?
아.
그냥 내 거 주사위라서. 어, 뭐야? 이십삼만 원? 왜?
육.
저 방문할 때마다 너 올라가.
아, 진짜?
음.
실패.
<laughs>
바로? 바로?
조용해.
바로? 너무한 거 아니냐 저건?
야, 미, 야!
어?
아, 갔다, 야, 야, 갔다.
야,
갔다.
주용아! 혼신의 힘을 다했지!
늦었어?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야, 잠깐만, 이거, 야, 야, 이거 망했는데?
느낌이 좋아. 느낌이 좋아.
너만 안 걸리면 돼. 방콕 가자, 방콕.
육.
서울, 서울, 서울.
아, 아! 아, 괜찮아, 괜찮아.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서울은 좀 아쉽다.
어쩔 수 없어, 괜찮아. 근데 정절 때 가긴 해야 되는데.
제발 무인도.
오.
어?
아!
와, 마이크 일하네.
<laughs>
마이크가 저기서 일을 하네.
와, 존나 사기인데?
두바이 가자, 두바이.
아싸! 육.
이런 씨발.
와!
아, 나 파산 날 것 같아.
아싸!
아!
더블.
아, 파산이다. 아.
매각하면 돼.
하나
야,
내가 가자.
팔아.
야, 저거, 저거 없어. 아테네랑 로마, 로마 그런 거.
아테네 어디냐?
아테네, 로마.
아테네 어딨어?
로마 팔아, 로마, 로마.
아, 잠깐, 로마 잘못 팔면 저, 아, 저거 좀 다. <laughs>
여기가,
센티아고 팔든가.
저거 잘못하면 독점일걸?
센티아고. 센티아고 팔아, 센티아고 그럼.
아테네랑 로마 팔아도 안 되냐?
센티아고가 낫지 않냐?
아니, 두 개 팔면 충분히 돼, 충분히 돼.
산티아고가 날.
두 개 팔면 돼.
근데 로마, 로마 팔면은, 잘못 팔면은 우리 독점이라.
근데 어차피 안 팔아도 너희 저 가면 독점이야.
차라리 그러면은, 그렇긴 하지.
음, 그냥 팔아.
아테네 파셈.
아테네, 아테네, 로마 팔아. 둘 다 하나밖에 없어.
아테네, 아테네, 아테네.
<clears throat>
더 필요하다는데? 뭐야? 아, 사만 원 더 필요하네? 미친.
어?
아, 야, 그러면은 그냥, 그냥 빼고 오사카나 런던을 파는 게 훨씬 나아.
저거 두 개 팔아도?
런던은 로마고,
너 여유자금 필요하니까 센티아고가 낫지 않을까?
두바이하고, 아테네하고, 로마를 팔고, 팔고 그냥 넘어가는 게 나아. 그럼 또 걸리면 이제 줬다는 거야.
칠.
다행이다.
야, 아깝다.
아, 이렇게 해서,
어?
십, 아, 맞다.
와, 아, 무료 인수잖아.
통행, 통행료는 내야 돼, 통행료는.
인수를,
아니야, 그거 하는 거 아니야.
보관해. 지금 하는 거 아니야. 네가 가야 돼, 그 자리에.
주용아, 어, 그거 하는 거 아니야.
아, 정전 해제됐어.
그렇지. 더블.
음, 무서운 걸 저기. 어?
어?
어디를 할까요?
베를린 가자, 베를린.
베를린, 리스본, 베를린.
리스본도 있어? 어디?
리스본도 있어, 바로 옆에. 어, 어떤 게 더 비싸?
베를린에 베를린.
어떤 게 더 비싸?
베를린, 베를린.
베를린? 오케이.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음,
무인도 가자.
구.
아,
아.
아, 우선은 나한테 좋아.
야, 사버려, 사버려, 사버려.
에휴.
여기가 이제 랜드마크 검사 될 거야.
랜드마크를 건설했어요.
와,
나와.
컬러, 컬러 독점 저거.
구.
하.
아.
안 나가지, 안 나가지.
칠. 사.
오케이.
아니, 나는 왜, 왜 맨날
솔직히 방콕 존나 잘 떠.
사라, 존나
방패만 주냐?
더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좆됐다. 아, 씨.
안 돼! 좀 사사라!
사용. 하고, 빨리 내놔.
안 돼!
빨리 내놔. 왜 구입 안 떠?
공격을 방어했어요.
아, 방패 썼다.
방패, 오케이.
아.
좋네.
나와.
팔.
Nice,
일로 와.
어, 아,
nice, nice.
아.
잘했어, 잘했어. 수영이 잘했어.
저게 우리 땅이잖아.
완전, 완전, 야.
사, 사, 사.
애들 서, 서울 한 번만 밟아주는 거 예의 아니냐?
사, 사. 돈이 없어서 못 사네, 너. 아씨.
서울 밟아주는 거 예의 아니냐?
어디야? 안 밟아. 저긴 안 밟아.
쟤네, 쟤네 땅 진짜 많아.
구.
규영이가 밟아주면 좋을 것 같은데.
절대 안 밟아.
저거 살 거야, 아마.
세계 여행 갈 거야, 나.
저쪽, 저쪽 걸리면 좆대, 저, 저쪽.
십.
야! <laughs>
걸렸네. 아.
진짜 엄주영 진짜.
아싸!
아, 사.
더블.
아, 사버려, 사버려.
사면 되지.
저쪽 걸리면 진짜, 아.
아, 진짜 엄주영 잘했어.
산티아고 가자, 산티아고, 산티아고.
저쪽, 저쪽 걸리면 스팸이지.
세계여행, 세계여행.
산티아고, 아.
오케이!
My turn.
어?
세계여행.
아싸! 더블.
야!
그만두자 얘들아.
대상을 선택
<laughs>
이거 얘기한 거야, 이거.
와일드카드를 눌러주세요.
이거 얘기한 거야, 산티아고.
아!
야, 뭐하냐? 야.
어?
야, 뭐하냐? 어?
이런 이런.
뭐하는데?
My
아직 서울이 있어.
야, 야, 규영아.
희망이 있어.
십,
아, 끝났다 얘들아.
희망 같은 거 없죠?
뭐하는데?
희망 같은 거 없죠?
뭐? 뭐하는데, 이렇게
서울 가야 된다, 서울 가야 된다, 이거. 서울 가야 된다.
서울, 서울 먹으면, 아, 야, 잠깐만, 야, 너 복수만 다 먹는다.
삼,
아, 다 우리 거야. 다 우리 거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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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운대 먹어, 해운대 먹어, 해운대 먹어.
잘했어, 잘했어.
해운대 먹어, 해운대.
해운대 저거 그거잖아, 관광지잖아.
아, 그러니까 라인 독점, 라인 독점. 해운대 먹어.
팔.
오케이, 오케이.
빨리 끝내 주영,
서울이 더 낫지 않냐?
어차피 저 건물 못 하잖아.
주영아 빨리 끝내줘 그냥.
해운대.
서울이 더 낫지 않냐?
아니, 해운대, 해운대. 이긴다니까 해운대 먹어. 바로 이겨.
라인 독점만 끝나 게임.
어.
야, 근데 여기 뭐-
라인 독점 달성.
아, 그래?
끝났어, 끝났어.
아, 돈 벌었다.
이거 승리 보상 세 배야.
좀만 힘내세요.
와, 돈 모았다.
어, 돈 먹어, 이거네.
주용이랑 팀하면 지나 보다.
천만 원.
주용아 너 왜 그러냐? <laughs> 나도 그렇지만.